여러분 반갑습니다. 겜용입니다. 오늘은 화상회의나 온라인 수업에 필요한 무선 헤드셋 고워크 헤드셋을 가져왔습니다. 이 제품은 코로나로 인해 집에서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이나 온라인 수업 때 사용할 무선 헤드셋이 필요한 학생들 혹은 선생님들에게 상당히 유용한 제품이 아닐까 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준비한 제품은 제이랩이란 브랜드의 무선 블루투스 헤드셋으로 얼마 전에 제이랩 토크고와 토크 프로 제품 리뷰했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두 제품 모두 가격 대비 마이크의 성능이 정말 좋은 제품이었어서 이번 제품 역시 기대를 하고 사용을 해봤는데 역시나 마이크의 품질이 상당히 우수했고 무엇보다 블루투스 multipoint 기술을 통해 듀얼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자, 그럼 제이랩 오디오의 회사 업무와 모바일 게임에 최적화된 무선 헤드셋 고워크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먼저 제품의 구성입니다. 무선 헤드셋 본체와 유에스비-C 타입 충전 케이블, 유에스비-C to 삼 점 오 밀리미터 aux 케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케이블의 컬러는 제이랩의 브랜드 컬러인 하늘색 포인트 컬러로 되어 있고 헤드셋 본체는 블랙 컬러의 상당히 심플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단에는 제이랩 로고가 있고 헤드밴드 부분에는 쿠션이 들어있습니다. 헤드 부분이 넓지 않아서 정수리 부분에 압박감이 있을 것 같았지만 막상 착용해보니 압박감 같은 거는 없더라고요. 길이 조절은 한쪽당 약 사 센티미터 정도로 얼굴이 긴 분들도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라서 헤드셋 자체는 작지만 머리가 큰 사용자에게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머리가 상당히 긴 편인데 제가 사용했을 때는 크게 문제가 없더라고요. 소리가 나오는 ear cup 부분에는 케이블과 마찬가지로 하늘색 포인트 컬러가 들어가 있고 ear cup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 세척이나 교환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ear cup은 Cloudfoam ear cup으로 사용자의 귀 모양에 맞게 변하고 푹신함과 동시에 over-ear가 아닌 on-ear 형태로 여름에도 땀 걱정이 없이 사용하기 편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착용했을 때 귀가 답답하거나 덥거나 하는 느낌은 없었고 어, 착용했을 때 귀에 살포시 올라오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장시간 착용을 하고 사용해야 하는 분들에게는 이 정도의 착용감이면 크게 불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용자의 편의를 최대한 생각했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ear cup을 다시 낄 때 이 부분에 ear cup을 이렇게 끼우고 돌려주면 손쉽게 재장착이 가능합니다. 어, 이거 뺐다가 다시 낄 때마다 매번 어려움이 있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제작을 하니까 끼우는 게 상당히 쉽네요. 그리고 ear cup 부분은 swivel이 가능해서 이런 식으로 목에 편하게 걸 수도 있고 착용자에 맞춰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헤드셋 우측에는 마이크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사용자의 편의를 생각했다고 느껴지는 게 어, 이렇게 하면 마이크를 오른쪽에 두고 사용이 가능하고 또 반대로 이렇게 돌리면 마이크를 왼쪽에 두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통 마이크들은 오른쪽에 자리 잡고 있는데 이 헤드셋은 왼손잡이 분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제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마이크는 이런 식으로 원하는 대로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좌측에 있는 이 로고를 한번 누르면 음소거 기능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소거가 됐을 땐 마이크 끝 엘이디가 빨간색으로 점등이 되기 때문에 사용 중에도 마이크의 상태를 확인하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착용했을 때 잘 안 보일 줄 알았는데 그냥 눈을 밑으로 내리면 빨간색이 바로 보여서 굳이 벗어서 확인할 필요는 없더라고요. 헤드셋 하단에는 C타입 충전 포트와 전원 포트, 볼륨 조절 버튼이 있는데 우선 이전 곡, 다음 곡 변경은 물론이고 헤드셋 자체에 이큐 설정이 내장되어 있어서 음악 모드와 사무용 모드 두 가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악 모드는 저역대가 올라가고 사무용 모드는 저역대가 죽고 말소리가 좀 더 또렷하게 들리는 모드로 상황에 맞게 이큐 설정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사운드 자체가 게이밍 헤드셋이나 일반 오디오 헤드셋만큼 뛰어난 음질은 아니지만 모바일 게임을 즐기기에는 충분한 퀄리티이고 영화 감상이나 유튜브 시청 시에도 충분하기 때문에 어 여러 작업을 해도 사운드에 대한 아쉬움을 느끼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또 평상시 두 번 누르게 되면 시리나 오케이 구글을 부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기능인 블루투스 multipoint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두 개의 장치에 동시에 연결이 가능한 기능으로 피씨로 음악이나 영화 감상을 하더라도 핸드폰에서 전화가 오게 되면 굳이 피씨 연결을 끊지 않더라도 전화를 받을 수 있고, 재택근무 때 게임을 하다가 직장 상사 전화를 놓치지도 않고 전화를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유용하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핵심 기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피씨에 블루투스 기능이 없으신 분들은 유선으로 사용을 해도 모바일과 블루투스 연결이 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배터리는 두 시간 충전으로 무려 사십오 시간 사용할 수 있어서 일반 회사에서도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품의 무게 또한 약 백오십칠 그램으로 무게로 인한 목 통증이나 정수리 통증 같은 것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마이크의 음질을 살펴보겠습니다. GOWORK 마이크에는 제이랩만의 씨쓰리 통합 기술인 듀얼 마이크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마이크 하나는 사용자의 목소리를, 다른 하나는 주변음을 줄여줘서 이렇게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말했을 땐 잘 잡히지만 마이크를 멀리 떼고 말했을 땐 목소리가 거의 잡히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통화 시에도 이 기능을 통해 주변 잡음을 크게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GOWORK 마이크의 가장 큰 장점인데요. 지금 듣고 계신 소리가 GOWORK 헤드셋 마이크로 녹음된 소리인데 토크고나 토크 프로 때도 느꼈지만 제이랩의 마이크 음질만큼은 확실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보시고 판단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한 제이랩의 고워크 마이크의 가격은 육만 구천팔백 원으로 마이크의 음질이나 사운드 퀄리티 기능들로 봤을 때 적당한 가격대라고 생각이 들고, 어, 이 제품의 장단점을 정리해보자면 두 시간 충전으로 사십오 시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마이크를 오른쪽이나 왼쪽에 두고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귀에 무리가 가지 않는 cloud foam ear cup, 가격 대비 뛰어난 마이크 음질, 블루투스 multipoint 연결로 동시에 두 군데에서 사용이 가능, 유무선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정도가 될 것 같고, 단점으로는 같이 제공되는 케이블의 길이가 짧다는 점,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연결이 아닌 블루투스 연결이기 때문에 피씨의 블루투스 연결이 불가능하신 분들은 유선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화상회의를 하며 전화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 생기거나 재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딱 어울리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코로나로 인해 다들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텐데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좋댓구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끝!